세계대전 이후로 러시아가 관여했던 모든 분쟁이나 전쟁에서 가장 큰 피해를 입은 전쟁이 바로 이 우크라이나 전쟁입니다. 러시아 군사력이 쉽게 말하면 완전히 주저앉았습니다. 독일이 재무장하는 상황을 허용해주는 빌미를 주었다. 이것은 분명히 러시아에게 두고두고 화근이 되지 않을까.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문제가 해결이 되면 동북아시아의 위기가 고조가 될 수 있습니다.
러시아 상황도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이 전쟁 비용을 충당하는 핵심 수익원인 석유와 가스 수입이 또 칠월 한 달간 전년 동기 대비 이십칠 퍼센트도 감소했다 그러고 아울러 물론 우크라이나 군이 훨씬 더 사상자 수가 많겠지만은 러시아 같은 경우에도 전사자 수가 최소 십이만 명을 또 넘는다라고 합니다.
예. 음. 음. 예. 예, 예.
여기다 또 부상자까지 합치면은 뭐 수십만 명 또 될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 인구 감소와 재정 악화로 러시아 경제 전반이 뭐 심각한 상황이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예. 예, 예. 어, 사실은 뭐 이렇게 그 표현하면은 러시아가 감당하고 있는 전쟁 피해를 쉽게 감잡을 수 있을 텐데요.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로 러시아가 관여했던 모든 분쟁이나 전쟁에서 가장 큰 피해를 입은 전쟁이 바로 이 우크라이나 전쟁입니다.
아,
뭐 사실 이 차 세계대전은 뭐 사실은 뭐 천문학적 거의 뭐 그러니까 일억 구천만 명 인구 중에서 삼천만 명의 목숨을 잃는 피해를 입었으니까 이것은 사실은 뭐 그 진짜 넘사벽의 전쟁 피해였는데 그 이후로 소련 및 러시아가 그 계속해서 그 어떤 특정한 분쟁에 개입하거나 아니면 끌려들거나 했었는데 거기서 입은 피해가 적진 않았죠.
네네. 음, 음,
근데 그 전까지는 아프가니스탄에 개입을 해가지고 십 년 동안 전투를 하면서 사실은 오만 명 정도의 전사 피해를 입었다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지금 뭐 훌쩍 그거를 넘어선 상태거든요.
아,
근데 물론 뭐 한때는 뭐 좀 프로파간다적인 성격이 섞여서 러시아의 그 인명 피해 규모를 뭐 오십만 명, 뭐 칠십만 명이라고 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것은 정말로 부풀려진 것이었고, 어, 제가 예전에 나름대로 분석을 할 때는 십만 명은 넘어갈 것이고 십오만 명은 안 될 것이다라는 그 사이에서 추측을 했는데 사실 지금 최근에 나오는 분석은 그런 예측이 크게 틀리진 않았다는 것인데 사실은 이것은 러시아 국민들에게 큰 고통이 될 수 있는데요.
음, 음,
또한 그렇다고 해서 이런 인명피해 규모가 비극인 것은 사실인데 그렇다고 해서 이 크레믈린에 있는 러시아 그 정치 지도자들의 입장을 바꿀 만한 그런 고통은 아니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사실 여기서 러시아가 이런 희생을 감수하지 않으려고 하면서 전쟁을 지금 마무리 지었을 때 장기적으로 얻는 피해가 더 크다고 생각을 할 것이라고 음. 할 것이고요.
아.
그런 식의 선전이라든지 아니면 입장에 러시아 국민들의 대다수는 또 동의를 할 듯합니다. 음. 그런 면에서 피해 때문에 전쟁을 뭐 중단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는 보이지 않고요. 하지만 이제 또 경제 같은 경우도 사실은 마찬가지로 지금까지 러시아 경제가 잘 버텨왔는데 지금 사실은 좀 숨찬 상황이죠. 근데 이것도 아마 제가 볼 때는 브릭스 체제를 강화해서 넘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할 것이고요.
음.
그런 면에서 숨찬 것은 사실인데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달리는 추세를 줄이거나 아니면 중단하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음. 한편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는 최근 러시아가 이 러우 전쟁에서 구형 무기를 모두 소진한 후부터 신규 무기를 비축하는 데 공을 들이는 전략을 펼치고 있다라고 하는데, 결국에는 이 향후 나토 국가들이 개입한 이 분쟁이 발생한 가능성에 대해서 좀 전력을 강화하는 것이 아니냐 그런 해석이 있어요.
음. 예. 예.
이거 어떻게 보시나요?
예. 어, 당연히 뭐 러시아는 사실 계속 꾸준히 군비를 증강해왔죠. 또 한번 역사를 들켜보자면요. 뭐 당연히 냉전 시대 때는 미국과 맞짱을 뜨는 국가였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재원을 군비 증강에 쏟아왔던데 천구백구십일 년 소비에트 연방이 해체되고 십 년 동안 체제 전환의 고통을 겪으면서 특히 쉽게 말하면 보리스 옐친 대통령 때 완전히 러시아 군사력이 쉽게 말하면 완전히 주저앉았습니다.
음. 아.
종이 호랑이가 됐는데요. 이천 년에 그 푸틴 대통령이 집권하고 푸틴 대통령이 집권하면서 일정 정도 안정을 찾았고요. 더더구나 운도 좋아서 국제 유가라든지 에너지 가격이 폭등을 하면서 러시아 경제가 상당히 완전히 그 십 년 동안의 위기에서 벗어나서 상당히 발전을 해왔던 거예요.
아.
그래서 이천 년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군사력을 이렇게 다시 그 재건하고 복원하고 강화했던 것이거든요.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보면은 우크라이나라고 하지만 그 뒤에 있는 미국이라든지 서방과 대결해서 삼 년 동안 전쟁을 수행해 올 수 있었는데요. 음. 그런 추세에서 어, 과히 벗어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무기 재고가 바닥났기 때문에 군비를 증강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러시아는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이천 년까지의 요 십 년을 빼고서는 항상 다른 나라보다 훨씬 더 많은 재원을 군사력에 투자해 왔는데 오히려 지금 두드러지는 현상은 러시아의 군비 증강보다는 서방 국가들의 군비 증강입니다.
음.
그 측면이 더 오히려 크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러시아가 군비를 증강한다고 하는 것은 뭐 늘 그래왔기 때문에 별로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특이하거나 깜짝 놀란 상황은 아닌 것이고 오히려 예를 들면 독일이 재무장을 한다든지 그러니까 이런 것에 우리가 더 눈길을 주고 서유럽이 과연 어느 수준까지 군비를 증강할 것인가 이런 측면을 더 관심 가지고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지금 보면 유럽에서 전반적으로 이 보수 정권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고요.
예.
특히나 이제 독일 경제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실 유럽을 이끄는 선두주자였는데 최근에 또 유럽의 병자가 됐다.
예. 예, 예.
이 중국에 너무 의지하다 보니까 독일의 제조업이 무너진다. 대표적으로 이제 자동차 산업을 들 수도 있고.
예, 예.
그래서 어떻게 본다면은 그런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이 러우 전쟁이라는 게 발생을 해서 어, 이것 때문에 어, 군수 산업으로 돌릴까 하는 그런 움직임이 있다라고 해요. 실제로 뭐 폭스바겐 공장을 거기에서 이제 군수 뭐 물품을 생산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
예, 예. 음, 음, 음. 예.
어떻게 보시나요, 이거는?
어, 사실은 또 결국은 서유럽으로 넘어갈 때 국내 정치에서는 그러니까 기존의 어떤 엘리트라고 할까요?
음.
아니면 뭐 크게 보면은 진보, 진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독일 같은 경우는 독일 대안당 뭐 이런 식의 어떤 사람들은 극우라고 표현하고 어떤 분들은 또 급진 우파라고 표현하고 뭐 이렇게 하면서 이 뭐라고 새로운 대결 양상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래서 뭐 이민이라든지 그 사회복지 정책이라든지 이런 측면에서는 상당히 대립각을 세우면서 분쟁이 격화되고 있는데, 특히 독일 같은 경우는 제가 좀 섣부른 추측일지 모르지만 기존의 정치 세력과 어, 독일 대안당이라고 대표되는 그런 반대 진영의 진영이 이 부분에서는 의기투합하지 않을까.
음. 음.
독일의 그 군대를 키우고 재무장을 하는 측면에서는 양측이 다 분쟁, 그러니까 대립하기보다는 의기투합을 해서 그쪽 방향에서 밀고 나갈 상황이 되는 것이고요.
음.
그리고 항상 그 경제가 위기에 처할 때 원칙적으로는 분쟁을 줄이고 하면서 해야 되겠지만 가장 손쉬운 방법이 무기 생산해가지고 어, 경제를 일으켜 세우는 그런 걸 텐데 그런 유혹을 독일도 느끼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죠. 네. 음.
또한 또 이런 말을 하기가 조금 어, 자신감이 조금 없어지긴 하는데 결국 독일이라는 나라가 유럽에서 항상 전쟁을 일으켰고 그런 쪽으로 쉽게 말하면 그 사고를 친 나라였는데 독일이 재무장을 하고 국내 지엔피의 지디피의 오 퍼센트 수준으로 군사력을 강화한다고 하는 정책을 추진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것은 그러니까 러시아의 위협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해야 되는 어떤 반응이나 대응이라고도 볼 수 있지만 결국 백 년, 이백 년간의 역사를 놓고 볼 때 독일이 재무장하는 것이 독일 자체나 아니면 유럽 전체나 세계 전체에 예, 관점에서 과연 이렇게 용인할 수 있는 것인가.
음.
조금 더 어, 경각심이라든지 아니면 조심스럽게 그것을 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러시아의 위협이 있기 때문에 독일이 군비를 증강하고 재무장을 하는 것이 당연하다. 이런 식의 여론이 형성된 것이 어, 사실 뭐 이해는 되는데요. 이 가슴 한켠이 약간 싸한 느낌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예.
역사가 계속 그랬던 것 같네요. 사실 또 패전국인 일본을 뭐 미국은 완전 그냥 농업국가로 만들려고 했는데 또 한반도 <laughs> 전쟁이 발생하는 바람에 또 다시 일본을 막 키워줬었고, 그러다 일본이 너무 크니까 또 플라자 합의를 통해서 또 일본의 힘을 빼는, 그러면서 또 뭐 러시아와 또 미국이 또 그런 냉전 시대 경쟁을 하다 보니까 또 중국을 또 키워줬는데 지금 또 중국이 그러고, 다음 차례는 뭐 이렇게 가다가 또 독일이 될 수도 있겠네요, 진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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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그렇죠. 예.
어.
그러니까 독일이 어, 그래도 이제 전 세계에서 가장 모범적인 민주주의 체제를 운영해왔던 나라인 것은 분명한 사실이고, 저도 거기에 상당히 깊은 감명을 받아왔었는데, 독일이 자체 방어를 위한 수준으로 군비를 증강하고 재무장을 한다고 하는 것은 충분히 이해 가능하고 또 그럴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항상 이게 그 관성이란 것이 있기 때문에 그 수준을 뛰어넘는 수준으로 방어 차원을 벗어나서 공격할 수 있는 수준으로까지 군비가 증강되는 것을 우리가 지켜보고 아니면은 아무런 위험성이 없다고 낙관할 수 있는가.
음. 음.
역사를 놓고 보면은 그것이 좀 쉽지만은 않은 일이다. 독일의 재무장, 군비 증강을 조금은 감시의 눈길로 우리가 봐야 될 필요성이 있다. 어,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그런 의미에서 그 푸틴 대통령이 이천이십이 년에 우크라이나를 침공했을 때 나타나는 어떤 파급이란 것이 있는데, 그 안 좋은 쪽의 파급이 결국 독일의 군비 증강, 재무장이라고 하는 사태를 결국은 허용하는 빌미를 제공했다는 측면에서는 이 전쟁이 어떻게 끝날지 모르겠지만 푸틴이 잃어버린 것을, 그러니까 푸틴 대통령과 러시아의 실을 따질 때는 분명히 독일이 재무장하는 상황을 허용해주는 빌미를 주었다.
음. 음.
이것은 분명히 러시아에게 두고두고 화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아무튼 간에 이게 뭐 바로 종전이 될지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확실히 그 끝에 가까워졌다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데, 그렇다면 이 러우 전쟁 이후에 이 동북아 정세는 어떻게 될지, 우리나라에 또 미친 영향은 무엇일까요?
음, 음, 음. 음, 아, 결국은 푸틴 대통령이 알래스카에서 나름대로 적지 않은 성과를 얻은 것은 미국에게서 많은 양보를 얻어냈다는 결과일 텐데, 그럼 그 미국은 왜 양보를 했을까 했을 때 아마 모르긴 몰라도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중국을 주저앉히고 견제하는 상황을 미국이 만들어내려고 할 텐데, 미국이 중국을 견제를 위해서 러시아에게 러시아가 얻고 싶은 것을 이제 주었다고도 볼 수 있겠거든요.
음. 음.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문제가 해결이 되면은 미국은 모든 힘을 다해서 중국을 주저앉히려고 할 것이고요.
아.
당연히 중국이 가만히 있지 않겠죠. 그러면서 이 동북아시아의 위기가 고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위기의 주범이 중국인지 미국인지는 또 따져봐야 될 문제겠지만 지금까지는 미국의 주의가 우크라이나, 그다음에 이스라엘 쪽에 분산되어 있었는데 그쪽 문제가 해결이 되면은 미국의 관심은 거의 백 퍼센트 중국 이, 이 동북아시아 지역에 쏠릴 것이고 그러면은 긴장이 고조가 되겠죠.
음.
그런 상황에서 대한민국은 또 한 번 격랑에 휩싸일 것이고 여기서 생존을 도모하려면은 그야말로 정말 고찰방식을 풀어야 되는 상황이 될 수밖에 없겠죠.
음.
예. 그래서 뭐 제가 뭐 특별하게 혜안을 가져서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사실은 뭐 누구라도 다 추측 가능한 얘기인데요.
음.
결국은 이게 유라시아 대륙의 동과 서가 연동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 서쪽의 분쟁이 가라앉는 만큼 이 유라시아 대륙의 동쪽에서의 분쟁 가능성이 높아진다.
음.
충분히 예상 가능한 시나리오일 수 있겠죠.
음.
예.
네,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끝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위해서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
예. 예, 어, 결국 한마디만 말씀을 보태자면요. 강대국들은 그 강대국이기 때문에 서로 아주 격렬하게 싸우는 모양새도 취하지만 또 강대국끼리 문법이 또 따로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느 순간에 강대국들은 뭐 진짜 그 상대방을 완전히 제압하겠다고 서로 그 치열하게 싸우다가도 한순간에 악수를 하면서 서로 웃는 낯으로 저 껴안을 수 있는 그 상황이다. 이런 것이 역사가 항상 입증해 왔는데요. 그런 상황에서 바보가 되는 것은 바로 이 그 주변에 있는 작은 나라들입니다. 이 작은 나라들이 순진하게 어떤 열강에게 잘 보인다든지 어떤 열강과 사이가 좋기 때문에 나의 안위가 보장된다고 하는 생각을 하기가 쉬운데 그런 그 순진하고 나이브한 생각이 얼마만큼 철저하게 배신당해 왔는가를 뭐 예전에 십구 세기나 이십 세기 초를 따지자고 하면은 체코가 될 수 있겠고요. 아니면 미국과 일본이 가쓰라 태프트 조약을 맺어가지고 어, 한반도가 완전히 일본의 식민지가 되는 상황이 될 수 있었는데, 근데 그런 것은 우리가 역사책에서 배우는데요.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서 열강 정치를 너무 나이브하게 믿어서 가장 큰 피해를 본 약소국이 바로 우크라이나다. 그러니까 이런 교훈을 얻어야 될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동맹 정치라든지 동북아시아 정세를 분석할 때 미국을 믿고 따르면 우리의 안위가 자동적으로 보장된다는 생각을 해왔는데 그런 생각이 위험할 수도 있겠다. 그리고 미국과 중국, 러시아의 세 개의 어떤 축이 맞물리면서 어떤 쪽으로 나갈지를 우리가 면밀히 파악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어느 한 열강에 시체말로 몰빵을 했을 경우에 얻는 득보다는 실이 더 클 수가 있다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그런 교훈을 주는 사례가 바로 우크라이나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네, 정말 역사는 또 반복되고 있고 또 말씀하신 것처럼 이 러우 전쟁이 끝나면은 확실히 이 동부가 그 정세가 좀 시끄러울 것 같은데 이 우크라이나의 사례를 반면교사 잘 삼아가지고 우리나라가 좀 지혜롭게 잘 대처해 나가서 정말 우리나라가 잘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또 다음에 모셔가지고 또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류한수 교수님 지금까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